자, 오늘 시간은 확률과 통계 이항정리와 이항계수의 성질 개념 정리입니다. 자, 간단하게 뭐 내용은 짧고 몇 가지 되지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기본 예제 정도만 한번 풀어보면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다 이해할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내용이 뭐냐면 전개식이지. 이항계수를 구한다 이렇게 제목을 달아놨는데 a 더하기 b의 n승을 전개하겠다 이런 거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a 더하기 b의 n승의 전개식은 이와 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게 굉장히 좀 처음 보는 학생 입장에서는 식 자체가 굉장히 불편해 보이기도 하고 도대체 이런 것들이 뭔지 혹시라도 또 시그마를 아직 안 배운 학생들 입장에서는 더더욱 이 내용이 무엇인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볼 건데 우리가 a 더하기 b의 세제곱을 한번 전개한다라고 가정해 볼 때 a의 세제곱 더하기 3a제곱 b 더하기 3ab제곱 더하기 b세제곱. 자, 요렇게 전개할 때 a 세제곱 앞에 계수는 1이고 여기는 3이 있고 여기도 3이 있고 여기도 1이 있는데 계수만 보는 거예요. 계수만. 이 계수들이 어떤 과정에 의해서 만들어지는지를 한번 연습해 보자 이런 얘기죠. 자, a 더하기 b의 세제곱이라는 거는 정확하게 말하면 a 더하기 b를 세 번 곱한 거지. 세 번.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a 더하기 b를 세 번 곱했다. 근데 이 전개식에서 a의 세제곱이 나온다는 거는 어떤 얘기냐면 여기에서도 a, 여기에서도 a, 여기에서도 a를 선택하여 곱했다. 그지? A만 세 번 곱했다. 이해됐잖아. 그러니까 괄호가 세 개인데 각각의 괄호들마다 A 또는 B를 선택할 수 있는 사항이 두 가지가 있고 그 중에 A만 세 번을 선택하였다. 이렇게 생각하면 세 번의 선택 중 세 번을 모두 A만 선택했다. 이걸 A 세제곱의 계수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러면 A제곱 B는 그럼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야? A제곱 B? A 두 번과 B 한 번이겠지. A, A, B. 그지? 아니면 A, B, A, B, A, A. 그러니까 세 번의 선택 중에서 두 번은 A를 선택한 것이다. 이와 같이 계수를 생각해 보겠다는 거야.
당연히 A, B제곱도 마찬가지지. A 하나, B 두 개. 그럼 우리가 A를 기준으로 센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 세 번 중에 한 번은 A를 선택하고 나머지 두 번은 자동으로 B가 될 것이다. 이와 같은 전개식을 이항 계수 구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B3승은 A는 하나도 선택하지 않았다. 물론 B를 세 번 선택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전개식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보이는 A 더하기 B N승이라고 돼 있는데 N승 하면 뭔가 좀 학생들 입장에서는 좀 불편하고 뭔가 좀 괴리감 있고 이럴 수 있으니까 하나만 더 예제를 좀 들어보면서 A 더하기 3의 10승의 전개식에서 A제곱의 계수를 구해라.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10승이라는 건 괄호가 10개 있다는 말이야. 괄호가 10개 있으니까 A를 선택하는 게 10개일 수도 있고 A나 3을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가 일단 10개가 있는데 A제곱의 계수를 구한다 그랬으니까 10번 중에 2번은 A는 2번, 3은 8번을 선택한 것이다. 이와 같이 우리는 생각할 수 있다는 거지. 이걸 첫 번째 내용이라고 하고 다음 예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할 건데 다항식의 전개식이 하나 더 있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n승의 전개식이라고 돼 있는데 3개짜리는 그냥 우리 이렇게 공식 하나만 외워두는 것으로 하고 끝낼 거야, 얘는. 예를 들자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8승의 전개식에서 A, B의 4제곱, C의 세제곱의 계수를 구한다. 이렇게 돼 있으면 8번의 선택 중에 A는 1번, B는 4번, C는 3번이 있다. 그거를 8팩, A 하나 1팩, B 4개 4팩, C 3개 3팩 이렇게 쓰고 여기에다가 A, B 4제곱, C 세제곱 요렇게 붙이는 것 정도만 소개하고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관련해서 기본 예제를 조금 풀어보는 건데 다음 식의 전개식에서 상수항이 60이다. 자, 상수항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6번의 선택이 있는 거야. Ax제곱 마이너스 x분의 1을 6승, 괄호가 6개 있는데 앞에 있는 항은 몇 번을 곱하고 뒤에 있는 항은 몇 번을 곱해야 상수항이 될 것이냐 이런 거지. 근데 ax제곱이고 얘는 x분의 1이니까 앞에 있는 거는 2번, 뒤에 있는 건 4번을 선택하면 이거 2개와 이거 4개를 곱하면 x가 없어지잖아.
괄호가 6개니까 그래서 이렇게 쓰자고. 6번 중에 2번은 ax 제곱은 2번, 마이너스 x분의 1은 4번 선택하였다. 이렇게. 그러면 6 combination 2에다가 a는 제곱에 x들은 다 사라지고 마이너스 1도 4번이니까 사라져서 얘가 상수항의 값인데 얘를 60이다 이렇게 말한 거야. 요 마지막 식에서 우리가 a만 찾아주면 되는 거지. 자, 기본 문제 하나 더. 1 더하기 x의 4제곱과 1 빼기 x의 5제곱에서 x제곱의 계수를 구한다. 약간 어려울 수 있는데, 그러면 얘도 전개하기가 좀 불편하고 얘도 전개하기가 불편해. 근데 x제곱의 계수를 구하는 거니까 여기에서 x제곱의 계수와 여기에서의 상수항을 곱하면 x제곱의 계수가 만들어지겠지. 그러면 여기에서 x제곱의 계수는 얼마야? 선택은 4개가 있어. 자, 얘를 조금 이렇게 풀어서 한번 가보자고. 1 더하기 2x의 4제곱의 전개식과 1 빼기 x의 5제곱의 전개식을 두 개를 나눠서 보자고. 이렇게 쪼개서. 근데 여기에서 x제곱이 만들어지려면 x 두 번, 상수 두 번이지. 네 번의 선택 중에서 네 번의 선택 중에 두 번은 2x를 두 번 곱하고 1은 두 번 곱했다. 그러면 여기서 상수는 뭐야? 다섯 번의 선택 중에서 x는 빵번. 자, 마이너스 x는 빵번, 1은 다섯 번. 이렇게 되는 거지. 해서 얘네들을 곱하면 x제곱의 계수가 만들어진다 이거야. 이게 첫 번째 내용이잖아. 여기다가 써보면 4 combination 2에 2x제곱에랑 5 combination 0에 마이너스의 빵승 곱하기 1 이랑 곱하면 되는 거라고. 근데 이것만 있냐? 여기에 x랑 여기에 x를 곱할 수도 있는 거잖아. 여기에서 x항의 계수, 여기에서 x항의 계수. 그러면 이번에는 이 식에서 x항은 어떻게 만들어? 네 번의 선택 중 한 번만 2x는 한 번, 1은 세 번, 그지? 여기에서 x는 다섯 번의 선택 중 한 번만 마이너스 x는 한 번, 1은 네 번 이렇게 하자고. 해서 둘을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4 combination 1, 2x랑 5 combination 1, 마이너스 x랑 이렇게. 근데 반대로 세 번째는 상수항과 x제곱도 있으니까 한 번 더.
여기의 상수는 4번 중에 빵번, 2x는 빵번, 1만 4번, 여기에서 x제곱은 5번 중에 2번, 마이너스 x는 2번, 1은 3번 선택하기로 하자 이거야. 해서 마지막 거는 4 combination 0, 2x는 0, 그리고 5 combination 2, 마이너스 x는 제곱 이렇게 해서 이 세 가지를 더해주면 된다. 조금 복잡해, 그지? 기본 예제 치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냥 방금 전에 앞에서 했던 것처럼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8승의 전개식에서 a 3번, b 2번, c 3번이야. 8팩 8번의 선택이야. A는 3번, B는 2번, C는 3번 선택하기로 하자. 이렇게 된 거라고. 물론 이거는 이제 나중에 문제풀이를 통해서 볼 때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은 우리가 보통 이제 파스칼의 삼각형 뭐 많이 들어본 내용인데 그 중에 첫 번째 내용은 하키스틱의 원리라는 거고, 두 번째 내용은 어떤 기본적인 조합의 성질, 이거를 이제 우리가 역삼각형 성질이라고도 해. 역삼각형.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거는 어떤 거냐면 맨 꼭대기에 있는 건 a 더하기 b의 0승, 요 가운데 있는 거 두 번째 거 있지? 이건 a 더하기 b의 1승의 전개식이고, 그 다음 줄은 a 더하기 b의 제곱의 전개식이고, 그 다음 줄은 a 더하기 b의 세제곱의 전개식에서 각각의 계수들을 펼쳐놓은 그림인 거야. A 더하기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이잖아. A제곱 더하기 b제곱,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 각각의 계수들을 펼쳐서 나타낸 거야, 이게 파스칼의 삼각형이. 근데 하키스틱의 원리라는 건 어떤 거냐면 쉽게 말해서 맨 꼭대기에서 출발해서 쭉 이렇게 착 더했다 이거야. 자, 요렇게 더했어. 이걸 더했어? 그러면 값이 얼마냐? 값이 하키스틱처럼 끄트머리가 꺾어서 내려온다는 거야. 자, 얘를 얘네들의 합을 얘다 이렇게 말하자. 이걸 하키스틱의 원리라고 하는 거야. 맨 꼭대기에서부터 쭉 훑어서 내려오면 쭉 더하면 얘가 된다. 이걸 하키스틱. 자, 다른 거 하나 더 해볼게. 이번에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훑어 내려갈까? 이렇게. 자, 이렇게. 뭐 비슷한 거야. 이쪽 방향이든 이쪽 방향이든 상관없는데 얘네들을 다 더하면 뭐가 될 거냐? 자, 뭐가 되겠어? 꺾어서 얘가 된다는 거지. 쭉 더하면 얘가 답이다. 이거를 하키스틱의 원리라고 우리가 이름을 지어 놓은 거야. 하키스틱 체를 닮았다 그래서 하키스틱의 원리인 거야, 이게. 쭉 더하면 얘다. 이렇게 보는 거지.
근데 이거 할 때는 맨 위에서부터 훑어내려와야 돼. 알았지? 맨 위에서부터. 그 다음에 이 역삼각형 모양이라는 거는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이런 거. 여기에 이렇게 역삼각형을 하나 이렇게 그려주게 되면은 위에 거 두 개 더하면 아래 거다 이런 거지. 이렇게 더하면 얘다. 뭘 해도 상관없어. 이렇게 세 개를 잡다. 이렇게 더하면 얘가 되는 거야. 아무거나 세 개 이렇게. 이렇게 더하면 얘가 된다. 이런 것들을 역삼각형 성질이라고 해서 우리가 보통 조합 공부를 할 때 배웠던 내용이야. 이 두 가지 성질을 기억해 두는 게 좋아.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얘 있지, 얘. 얘를 잘 봐. 3C0, 4C1, 5C2, 6C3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3C0부터 4C1까지 방금 전에 그 그림 잠깐 다시 볼까? 3C0, 4C1. 자, 다시 한번 3C0부터 7C4까지잖아. 3C0부터 4C, 7C4까지. 이거 보이지? 이거? 이거 더하래, 이거. 그럼 뭐야, 답이? 요거잖아, 요거. 8C4. 얘가 8C4라고. 그러니까 하키스틱의 원리를 이용하면 이렇게 구할 수 있고, 두 번째 방법은 이번에는 내가 요 방법을 하나 쓸 건데, 이 내용에서 방금 전에 소개했던 그 내용이라는 건 이거야. N combination R은 n-1 combination R 더하기 n-1 combination R-1이다. 다시 말하면 앞에 있는 수가 둘이 같다면 더해서 하나가 커지고 뒤에 있는 숫자 중에서는 하나 차이가 나는데 큰 수를 쓰자. 이게 무슨 말이냐? 얘를 다시 한번 보니까 얘는 3C3이고 얘는 4C3이야. 이게 앞에 있는 숫자가 같아야 돼. 다시 써볼게. 4C4로 내가 고쳤어. 달라진 건 없잖아. 4C4나 3C3이나 그냥 위에 있는 거 내가 다시 한번 밑에다 써놓고 할 건데 지금. 자, 이렇게 써놓고 할 건데 이렇게 두 개를 더할 수 있다는 거야. 이게 같아야 되거든. 이게 둘이 더하면 앞에 거는 커지고 뒤에 거는 큰 놈을 쓰자 이렇게 되는 거지. 앞에 거는 하나가 커지고 뒤에 것 중에는 큰 걸 쓰자. 그럼 이렇게 더하면 어떻게 돼 이제? 앞에 거는 하나 커지고 뒤에 거는 큰 걸 쓰고, 또 이렇게 더하면 앞에 거는 커지고 뒤에 거 큰 거, 앞에 거는 커지고 뒤에 거는 큰 거. 이걸 최종적인 답으로 하겠다. 이거를 역삼각형의 성질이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거지. 하키스틱의 원리를 이용할 수도 있고 역삼각형 성질을 사용할 수도 있다.
자, 오늘 배우는 내용 중에 어쩌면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 1 플러스 x의 n승의 전개식인 거지. 1 더하기 x의 n승의 전개식은 이와 같이 전개할 수 있다. 이런 모양으로 전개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이 주어진 식에다가 x에 1을 집어넣은 게 이거고 x에 마이너스를 집어넣은 건 이거야. 그지? 자, 한번 봐봐. 1 더하기 x의 n승의 전개식이 n번의 선택 중에 빵번은 x, x는 선택을 안 한 거. n번 중에 한 번은 x, n번 중에 두 번은 x제곱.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지. 근데 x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2의 n승이 될 거 아니야? x가 1이니까 안 써도 되지, x는. 그러니까 마치 어떤 모양이냐면 줄줄이 그냥 더한 것처럼 보이는 거지. nc0 더하기 nc1 더하기 nc2 더하기 nc3 더하기 ncn까지. nc0부터 ncn까지 더했다? 그러면 2의 n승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x에다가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0이 돼버릴 거 아니야, 얘가. 근데 x에다가 마이너스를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가 붙으면서 이렇게 됐어? 그러면 마이너스를 제곱은 1이니까 플러스야? 그 다음 마이너스겠네? 풀마 풀마로 왔다 갔다 한다? 이게 제로라는 거야. 근데 이렇게만 보고 있으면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단 말이야, 이 내용이. 그래서 자, 여기에 나와 있는 거 얘를 가지고 내가 잠깐 소개를 해볼게. 자, 참고야. 1 더하기 x에 10승의 전개식을 한번 생각해봐. 10승. 10번의 선택 중에 빵번 x 안 했어. 그지? 10번 중에 한 번은 x, 10번 중에 두 번은 x제곱. 두 번이니까 x 두 개라는 거야. 10번 중에 10번 x는 10번 이렇게. 이 식이 이제 기본 상태야. 근데 여기에다가 x에 1을 한번 넣어보면 2의 10승은 10c0 더하기 10c1 더하기 10c2 더하기 10c10이다. 10c0부터 10c10까지 더하면 2의 10승이 된다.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더니 0은 10c0 마이너스 10c1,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플러스 10c2, 그 다음 마이너스 10c3 쭉 가서 마지막은 10c10으로 끝나는데 얘가 0이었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잘 봐야 돼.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애들 보이지? 걔네들을 반대편으로 넘겼다 치면 10c1 더하기 10c3 더하기 10c5 10c7 10c9, 그지? 랑 여기 남아있는 애들 10c0 10c2 이렇게 남아있을 거 아니야. 그지? 뭐 다 그래 까짓거 뭐 다 써봐자. 다 썼어. 그지?
그러면 아래 번호가 이 홀수번을 달고 있는 애들하고 짝수번을 달고 있는 애들하고 값이 같다는 거야. 또 하나 조심할 거는 여기 개수는 5개인데 여기 개수가 6개야. 개수에 상관없어. 홀수 번호를 달고 있는 애들하고 짝수 번호를 달고 있는 애들의 합은 같다. 근데 전체 합이 2의 10승이었잖아? 그러면 각각이 얼마가 되는 거야? 2의 절반, 9승이 되는 거지. 얘네들도 2의 9승, 얘네들도 2의 9승이 된다. 그래서 홀수 번째 항들의 합과 짝수 번째 항들의 합은 값이 같다. 이 내용하고 또 하나 더, 이 전체식에서 우리가 조합의 성질은 뭐냐면 얘네들을 정가운데에서 잘랐다고 쳐봐. 예를 들어서 10C0가 있고 맨 끝에 10C10이 있잖아. 그 다음에는 10C1이 있고 10C9가 있지. 10C2. 자, 이렇게 한번 나열해 볼게. 얘네들은 지금 내가 앞에서부터 순서 들어가고 얘네들은 뒤에서부터 순서 들어오는 거야. 자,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어. 이렇게. 그러면 10C5가 딱 가운데 걸리는데 가운데 걸린 애는 반으로 잘라. 자, 이렇게 해서 얘네들의 합과 얘네들의 합을 한번 생각해봐. 다시 말하면 이 전체식을 가운데에서 딱 잘라가지고 앞쪽 뒤쪽으로 나눈다고 생각해보라고. 가운데에서 자른 값이야 이게. 그러면 역시 절반이라고. 2의 9승, 2의 9승 이렇게. 개수가 같던 다르던 상관없어. 그냥 왜냐면 대칭이거든. 얘는 얘랑 같고 얘는 얘랑 같고 얘는 얘랑 같고. 그래서 가운데 자르면 반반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여기 나와 있는 요 이항계수의 성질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굉장히. 그러면 요 밑에 있는 거, 자, 위에 있는 건 설명 다 했잖아. 얘를 보니까 13의 10승이야. 13의 10승. 1 더하기 12의 10승의 전개식. 어떻게 써야 돼? 10번 중에 빵번, 10번 중에 한 번은 12, 10번 중에 두 번은 12 두 번. 이렇게 쓰자고. 이렇게. 근데 전개식을 했을 때 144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라. 여기 144 보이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뒤에까지 끝까지는 전부 다 12의 제곱 이상이 붙어 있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전부 다 144의 배수들이 요 뒤에 쭉 깔려 있을 거 아니야. 얘네들은 전부 다 144로 나누어 떨어지지. 그러니까 앞에 있는 애들이 남는 수라고. 남는 수 1 더하기 120 해서 121을 나머지라고 하면 된다 이거야. 요걸 이항계수의 성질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자, 마지막으로 이항계수의 심화 내용이라고 이제 하나 더 소개할 건데, 여기에 m승, n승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이것도 뭔가 좀 불편해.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 1 더하기 x의 40승을 전개하고 싶어. 근데 1 더하기 x의 20승과 1 더하기 x의 20승으로 나누어서 전개하고 싶다. 무슨 말인지는 알겠지? 근데 왜 꼭 20승과 20승이냐? 그건 아니야. 꼭이라는 건 아닌데 여기가 10승, 여기가 30승 상관없어. 아무튼 간에 문제는 이거라고. 1 플러스 x의 40승을 전개하고 싶은데 두 개의 덩어리로 나누어서 전개하고 싶다. 그러면 얘의 전개식에서 x의 20승의 계수는 그럼 얼마일까? 이거지. 그러면 40번의 선택 중에 20번이니까 40 combination 20일 거 아니야. 근데 여기에서도 여기에서도 각각 20승이라는 걸 만들고 싶다는 거야. 그러면 앞에 있는 항은 상수, 그지? 20번 중에 빵번 상수, 뒤에 있는 거는 20승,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 앞에 거 상수, 뒤에 거 20차, 또는 앞에 거 1차, 뒤에 거 19차. 여기선 x, 여기선 x의 19승. 앞에 x는 하나, 뒤에 x는 19개. 또는 앞에 거 2개, 뒤에 거 18개. 자, 이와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도 되는 거 아니냐. 앞에 거 20개, 뒤에 거 빵개. 그지? 그러니까 이놈의 전개식에서 나오는 x 20승의 계수랑 얘랑 얘를 따로따로 전개했을 때 앞에 거 상수한 거, 뒤에 거 20승을 곱한 거, 앞에 거 1차식과 뒤에 거 19차를 곱한 거, 얘네들의 합과 얘는 당연히 같을 것이다 라고 예상은 된다 이거야. 그랬더니 얘가 마치 어떤 모양과 같냐면 대표적으로 얘를 하나 보니까 앞에 있는 애들의 합이 얘랑 같네. 뒤에 있는 애들의 합도 얘랑 같아. 그래서 20 combination K 곱하기 20 combination 20-K라고 쓰고 K가 0부터 20까지 간다. 이렇게 얘네들을 한꺼번에 정리했더니 앞에 거를 더하면 얘랑 같고 뒤에 거를 더하면 얘랑 같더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또 하나 더. 얘를 자세히 보니까 얘랑 얘는 사실 같은 거야. 얘랑 얘랑 같잖아. 얘랑 얘랑 같은 거 알지? 시그마 K는 0부터 20까지의 20 combination K, 20 combination K가 되는 거지. 얘가 얘거든. 그러면 시그마 K는 0부터 20까지 20 combination K의 제곱이다 라고 써도 상관이 없잖아. 그러면 얘의 전개식은 이런 모양일 거 아니야. 20 combination 제로의 제곱 더하기 20 combination 1의 제곱 더하기 이런 식으로 전개되는 모양일 수도 있지 않겠냐 이거지. 그지? 결과적으로 얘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자는 거야. 어떤 문제에서 뭔가 제곱으로 묶여있는 식들이 쭉 나열되어 있다면 얘를 뜻한다는 거야. 내가 특별히 40승을 20승과 20승으로 쪼개긴 했는데 20승과 20승만 있는 건 아니야. 뭐 18승과 22승, 15승과 25승, 10승과 30승 뭐 다양하게 구사할 수 있어. 물론 아래에 있는 모양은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지. 그지? 어쨌거나 이항 계수와 이항 정리는 기본적인 내용들은 대략 이 정도라는 거 꼭 기억해 두자고.